없이 앉아. 버리두기라 그러는데 저 뭐 이웃에서 그 난 걸 조그마한 걸 하나 주는 걸 숨고 띄면은 털보 털털이 한 맛이 집해 달질 않하고.
음.
예. 할머니 사는 거 뭐 찍어봐야 이거 막 어설프고 뭐.
아니요, 저는 그런 그런 거 재미 좋아해요. <laughs> 그냥 평범한 마을 주민의 일상.
<laughs> 나는 옷도 또 이제 옛날 옛날 이제 삼배 질삼회 했던 거 그걸 이래 입어놔니 뚫뚫 말려 올라가 이래도 시원해가지고
네. <laughs>
음.
그게 맨날 이래 해 입고. 어, 그래도 엄마인데 안 들어가더라도 전화를 자주 하고 전화를 한 번 할 게면은 두 번, 세 번 해. 저 아무리 바빠도 전화할 시간은 있거든. 그래. 전화를 하고 엄마, 엄마 밥 먹었어. 엄마 옷에는 뭐 엄마 건강이 어떻게 어때? 엄마 뭐 아픈 데는 없어. 이래 자꾸 정을 줘야 돼 엄마 있는데. 그러다 보면은 어, 이게 이제 철이 드는구나. 내 새끼가 이제 철이 드는구나 이래가지고 들어오라 그럴 때가 있어. 그러니까네 그러지 말고 뻔스레지지 말고 엄마 있는데.
근데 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
언제부터 삼십 년 전이 오래됐잖아요. 삼십 년 전이.
어르신.
영아, 영아, 양이 어디 갔어?
이름이 야옹이. 어?
<laughs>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어, 이거 온다.
영이, 영이 새끼는, 새끼는 어디 갔어? 양이 새끼 어디 갔어? 양이, 양이 새끼 어디 갔어?
몇 마리예요?
양이, 야, 세 마리 낳았는데 한 마리가 없어졌어요. 까만 게 하나. <laughs> 우리 손, 손자를 닮아가지고, 어, 저 자식 또 보고 있고 그러니.
아, 진짜요? <laughs> 손달 닮았어요?
영아,
야옹아.
영이 이리 나와봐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사진 찍지 마요. 나 보기 싫어.
왜요?
내 보기 싫어.
왜 보기 싫어요?
싫잖아, 말.
이거 아닌데?
귀, 귀신 같은 게.
이게 뭐예요?
이게 블루베리
우와.
아, 네.
잡숴봐요.
어디서 갖고 오신 거예요?
따스히 줘서.
우와.
딸기도 하고.
감사합니다.
저 양이 새끼.
야옹이 주고 싶다, 이거.
양이를 못 먹어요. 양. 아니 이거는 아들을 고기 구워 먹고 할까네. 이, 이 애미를 이름을 주 던져줘놔. 그만 뭐 안 닫고 안 떨어져.
음.
그만 밥 달라고 울고 뭐 영영거리고 했었어. 그런 게 이어서 새끼 놓고 아유 밥 달라고 쫄라서 못 견디네. 양이야 겁나. 아유 겁나. 고양이가 올라가가지고 잡아 잡아먹어버렸어.
아, 진짜 고양이가? <laughs> 고양이 다 먹었어요? 대박.
하시도 양아.
안, 안고 싶어요.
아이고 보지 말해. 아, 찍지 말해. 손님이래요. 손님이래, 손님.
며느리?
<laughs>
며느리.
누군데?
서울에서 여기 촌에 사진 작가.
아, 아이고 고마워요. 아이고 고마워요.
<laughs>
그 전에 이 학생들인가 그 뭐?
네.
어, 대학생들.
아, 뭐, 대학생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.
예, 잘 갔다 내일 또 와요.
안녕히
예.
네.
고마워요. 아이고, 이 꼴신스러운 사진 찍어라 뭐.
들어가세요.
근데 이거 아니면은 힘들다.
달라지면 팔 벌리라고 배워. 그래서. 그죠, 그죠.
그러면 이거 하나
아이고.
아야,
아, 우리 집 가서 테이프 좀 가져와요.
테이프 좀 갖다 옆 붙여서. 그럼 그러나도 요 가지고
잠깐은 돼.
아니래. 요 아가씨 예쁜데 붙들고 서 있으라 소리잖아.
그를 줘도
여라 돈 났다마는.
우리 큰아들 장가 보내달라 그래야지.
큰아들 장가.
그래 맞아 맞아.
더 가지고 가야겠네.
더 소청 가져와서 이게 뭐지 이게 그죠? 아, 양반집에서 이게
오프를 왜안 갖고
말이야. 거기 있다가 안 닦고 집어나.
빨리 와서
뭐 소위 어떤 투기로 뭐 해놨거든.
네, 맞아요.
맞아요. 큰벌 소티 한잔 더 보여야지.
한잔 더 보여야지. 네네.
이쁘게 해야 돼요.
사진 어디다 사진 찍어놔봐. 어디다 보면 알아. 아, 드시다.
성아 성아.
야, 오늘 기가 막힌데.
어, 이장님 불렸다 잡혀갔다.
오늘 내가 아, 이래 불리는 게 아니지만 어디 어디 왔어
야, 제일 잘 탄다 이 동네가.
만세.
야, 최고네.
들어오시, 야, 들어가시다. 회장님, 들어가시다.
이 돈은 다 어디로 가요?
이장님.
아, 동네 맹 필요한데 사용할 거예요. 예.
많이 버셨네요.
예.
아, 들어가시죠.
이제 최고 해야 되지.
그런, 그런 거, 이런 거 세는 거 찍지 말고, 이런 거 세는 거 찍으면 안 돼.
제사에 자꾸 넣자는
그 상징 발전적인 그런 거 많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야.